으라차차 2차 저차 좋은 기름 넣자. 으라차차라차차라차차 여차 저차 쭉쭉 나가보자. 으라차차라차차라차차 우린 에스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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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함께 에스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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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기름이니까 으라차차.
좋은 기름으로 으라차차 에스오일.
여러분의 박수와 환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즐거워하십니다. 자, 다시 3386번, 3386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할 시간이 됐습니다. 5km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래간만에 이렇게 큰 행사를 이렇게 펼치니까 좀 감회가 새롭네요. 감회가 새롭고 한번 이제 5km 울산 대공원의 저녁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랍니다. 5km는 계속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고 10km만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도편에 계시는 대분들께 정겹게 손을 흔들고 인사를 나눠주시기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천천히 걸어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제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1등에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시죠? 천천히 5km 하셨어도 100m만 갔다 와도 되니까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부탁을 드리면서 출발합니다. 5, 4, 3, 2, 1, 출발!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출발하지 않은 10km, 5km 모든 선수들은 지금 바로 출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주씨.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오시기 부탁을 드리고 5km를 1km만 다녀와도 되고 100m만 다녀와도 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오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5km거든요. 5km는 울산대공원의 거의 남문에서 그 동문까지의 거리가 왕복이 한 5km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지금 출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상당히 피곤 되네요. 아, 역시 평소에 운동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좀 빨리 걷는 걸로. 자, 여기가 울산대공원이거든요. 상당히 아름답고 경치가 좋고 멋진 공간입니다. 멋진 공간. 여기서 다양한 축제도 펼쳐지고 장미축제라든지 다양한 행사들이 이렇게 많이 펼쳐지는 그런 장소입니다.
자, 그래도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잘 뛰시네, 전부 다. 그죠? 우와, 평소에 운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또 달리기를 할 때 마스크를 또 끼니까 상당히 또 부담스럽긴 하네요. 진짜 평소에 운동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본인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평소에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름 그대로 가족들끼리, 커플, 연인들끼리, 회사 동료들끼리 그렇게 이렇게 한 조가 되어 가지고 어떤 뛰는 그런 행사입니다. 말 그대로 커플 마라톤입니다. 거리는 그렇게 길진 않고요. 5km와 10km 두 종류의 코스가 있습니다. 울산대공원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왕복이 있고, 그 다음에 좀 긴 코스 10km. 아무래도 힘들겠죠, 그죠? 와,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상당히 힘듭니다.
자, 다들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아, 중간에 끝나는 거 아니야? 다 온 거 아닌가요? 울산대공원이 이렇게 가로수 길도 있고요. 상당히 산책하기도 좋고 공기도 좋고 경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울산에서는 대표하는 그런 관광 명소이기도 합니다. 울산대공원이. 자, 뛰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점점 다리가 아파지기 시작하는데요. 친구들끼리, 가족들끼리 열심히 반려견도 있습니다. 와, 이제 1km 왔네요. 1km. 이제 10km를 달리는 분들이 갈라지는 5km 분들하고 10km 분들하고 갈라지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여기 보시면은 저기 보온탑이 있는 곳이거든요. 저쪽을 통해서 외부로 나가게 됩니다. 외부로 나가는 게 10km 코스입니다. 10km 코스.
5km도 이렇게 힘든데 10km를 어떻게 달릴지 참 궁금하네요. 자, 일단 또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또 많이 모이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야외라 하더라도 사람이 많이 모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또 마스크를 껴야 되겠죠, 그죠? 그 뒤에 보시면 사람이 없어요. 저 앞으로 지금 대부분 다 가시고 사람이 없습니다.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간혹 반환점을 돌고 이렇게 돌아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만큼 이제 반환점이 다 된 것 같습니다. 2.5km 정도 지점에 반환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렇게 반환점을 돌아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저렇게 지금 열심히 반환점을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도 그러면 이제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위에 경치 좋죠, 그죠? 숲터널입니다. 숲터널. 울산대공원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입니다. 숲터널도 있고 메타세쿼이아 길도 있고 계절마다 이렇게 피는 꽃도 있고 울산의 관광 명소입니다. 자, 이렇게 반환점을 돌아서 오시는 분들이 제 옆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젊었어도 멋지게 달릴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네요. 거의 걷는 것 수준인데, 오, 5km가 이렇게 멀어나요. 차로 5km 가려면 금방 가는 길인데 이렇게 뛰어서 가려니까 정말 힘드네요. 야, 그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5km.
자, 점점 이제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다들 아마 저하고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평소에 운동 안 하시다가 이렇게 또 행사라고 뛰시려고 하다 보면 몸에 무리가 가겠죠, 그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대회는 1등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같이 함께 보이시죠, 그죠? 커플들끼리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자, 이제 반환점을 돌아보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반환점. 아, 근데 어떻게 다시 돌아가죠? 이쪽으로 가야겠네요. 앞에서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른쪽으로. 자, 이제 마라톤이고 뭐고 거의 걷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걷는 것도 또 하나의 운동이라고 움직이긴 움직였네요. 자, 보시면 이제 반환점에 도달했습니다. 우리 반려견도 참 고생 많았겠죠. 자, 지금 이제 2.2, 3km 정도 되겠죠, 그죠? 한 그 정도에서 현재 지금 반환점을, 자, 이게 또 이제 여기까지 오신다고 수고 많이 하셨다고 저희 물도 이렇게 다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물 이렇게 드리고 있거든요. 그죠? 자, 이렇게 또 물 마시고 재충전을 했어. 재충전을 했어. 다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반환점이 있습니다. 반환점.
자, 5km 반환했지, 5km.
자, 5km 반환점.
5km 반환, 5km. 5km.
자, 이제 저도 5km 반환점을 돌았거든요. 아, 이제 출발했던 장소로 이제 다시 돌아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또 뛰고 땀 흘리고 이러니까 또 공기도 상쾌하고 하다 보니까 정말 좋네요. 정말 좋습니다. 자, 특히 여기 참가하신 분들이 대부분 이제 커플, 연인들, 가족들, 회사 동료들 있다 보니까 상당히 더 돈독해질 것 같아요. 뭔가 힘든 일을 하면은 서로가 이렇게 더 사랑이 꽃핀다고 하죠. 그죠? 이렇게 힘든 데이트를 하시면은 상당히 사랑이 더욱더 새록새록 더 이렇게 피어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 이건 진짜 마라톤이 아닙니다. 야, 이렇게 5km를 뛰기도 힘든데 마라톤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시다, 그죠? 42km. 이야, 8배, 9배에 가까운 길을 갖다 이렇게 뛰시는데 존경스럽네요. 다시 한번. 자, 울산대공원이 이렇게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산책하기도 정말 좋고, 도심에 이렇게 공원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축복받은 장소겠죠, 그죠? 뉴욕에 이렇게 센트럴 파크라든지 뭐 그런 거 보시면은 상당히 도심에 가운데 이렇게 있다는 게, 여기는 사계절 다 아름답습니다. 꽃도 많이 피고 단풍도 지고 상당히 이렇게 많은 행사들이 개최되는 곳이 여기 울산대공원이거든요. 시간 나실 때 한번 놀러 오시면은 멋진 추억을 간직하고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한 번 더 피치라고 하죠, 그죠? 피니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저 앞에 보이는 구조물 있죠, 그죠? 구조물에서는 이제 아마 피니시 라인이 보일 것 같거든요. 그러면 거기서는 또 멋진 피니시를 위해서는 또 한번 또 뛰어야 안 되겠습니까? 아, 힘듭니다, 힘들어. 자, 많은 분들이 이제 피니시에서 점점 뛰기 시작하시죠, 그죠? 아무래도 피니시에서 멋진 모습으로 마라톤을 만끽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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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자, 뛰고, 다시 뛰고. 자, 다시 뛰고, 하나, 둘. 자, 피니시 라인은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관계로 마스크를 또 끼고 이렇게 또 오고 있습니다. 와. 자, 피니시 라인에서 이렇게 또 포토 타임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자, 피니시, 피니시. 다시 피니시, 피니시, 다시 피니시, 피니시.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자, 마라톤이 끝나고 나면은 자, 이렇게 선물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최 측에서 준비하신 선물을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떡이라든지 뭐 음료수라든지 이런 거 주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치신 분들 많이 모여 계시죠, 그죠? 아, 지금 저도 이제 끝났습니다. 평소에는 뭐랄까요, 이렇게 현장 스케치만 하다가 이렇게 직접 한번 달려봤거든요. 아, 정말 힘듭니다. 힘들어. 자, 또 이제 마치고 나면은 뭐가 있냐면은 행운권 추첨이 있거든요. 매 100원이 행운 보는데 앞에 보이시죠? 앞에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또 행운권을 또 이렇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내가 이렇게 어떻게 당첨됐는지. 자, 이렇게 정수기도 있고 정전기도 있고 여행용 스토브도 있고, 어우, 이런 정신금도 있네요. 어떻겠어요, 이게. 자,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 정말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쌀도 있어요, 쌀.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저희 경상일보에서 주최한 커플 마라톤 대회를 직접 한번 뛰면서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정말 이게 커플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는 좀 더 사랑이 돋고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요일 날 아침에 시간 내기가 참 어려우시겠지만 다음에 이렇게 또 기회가 된다면은 꼭 신청하셔가지고 이렇게 나오시는 것도 하나의 큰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또 다양한 경험도 하실 수 있고, 여기 또 이제 뭐 포토타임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도 하실 수 있고 괜찮은 행사인 것 같아요. 그냥 뭐 자기를 극한에 몰아넣는 어떤 그런 마라톤 대회가 아니라 커플이 서로서로 이렇게 이제 달리고 또 이렇게 손잡고 달리고 이야기하면서 달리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내년에 또 21회에 꼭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가지고 서로 간의 어떤 사랑을 더욱더 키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상일보 디지털 뉴스부의 배정환이었습니다. 여러분, 경상일보TV 구독 꼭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